여기는 마이산 자락에 자리 잡은 청자박물관입니다. 이 박물관에 여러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민족 중흥을 기치로 내건 박정희 대통령의 항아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백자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천상운집이라고 쓰인 전두환 대통령의 항아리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 옆에 김영삼, 김대중, 노무현 이런 제가 싫어하는 사람들의 항아리도 자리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박근혜 대통령의 항아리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희망의 새 시대를 열겠습니다. 이천십삼 년도 이월 이십오일 제십팔 대 대통령 박근혜, 이런 모습이 담긴 백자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정말 예쁜 우리 대통령입니다. 박정희대통령과 그리고 박근혜대통령 부녀, 부녀 대통령 항아리가 이렇게 한자리에 모인 것을 보니 정말 기분이 좋습니다. 여기는 마이산 자락에 자리 잡은 청자박물관입니다.